네, 안녕하십니까. 닥터트루스의 권현철입니다. 협심증, 심근경색증 아시죠? 소위 관상동맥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요즘은 약물과 스텐트 시술이 아주 좋아서 굉장히 잘 치료되고 있습니다. 모든 치료가 스텐트 시술로 다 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사실 스텐트 시술로도 치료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상동맥 질환이 굉장히 심하고 석회화도 심하고 굉장히 여러 부위일 때는 그걸 하나하나 스텐트 시술하는 경우에 재발률도 높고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 수술을 관상동맥 우회로 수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삼성서울병원 흉부외과 김묵성 과장님을 모시고 이 관상동맥 우회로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는 삼성서울병원 흉부외과에서 주로 성인 심장수술을 담당하고 있는 김욱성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관상동맥 우회로 수술은 어떻게 하는 거죠? 이름이 조금은 길긴 한데요, 그죠?
네, 심장으로 그 양분이나 그 산소를 공급하는 것이 그 관상동맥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종의 뭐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게 도로가 이제 막혀 있을 때 우리가 우회도로를 건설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하고 이제 똑같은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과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스텐트는 이제 도로가 망가진 데를 이렇게 수리를 해가지고 가게 하는 거고, 저희는 아예 완전히 새 도로를, 우회 도로를 건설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심장 모형이 있는데요.
예. 예.
여기 빨갛게 표시된 게 이제 관상동맥입니다.
예.
이 부분에 스텐트는 여기가 좁아지면은 여기를 넓히는 그런 시술을 하게 되고, 수술은 어떻게 하는 거죠?
수술은 이제 여기 좁아졌다고 하면 그 뒤쪽은 좀 깨끗한 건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쪽으로 이렇게 우회 도로를 건설해 주는 겁니다. 혈관을 연결을 하면 피가 일로 안 가고 요렇게 우회로 이렇게 피가 가게 되는 겁니다. 예.
그거 있는 혈관은 어떤 걸 사용합니까?
이런 혈관은 이제 우리 몸에 이 양쪽으로 내흉 동맥이 내려갑니다. 이 동맥이 있는데 그 내흉 동맥을 이용해서 그 깨끗한 부위에, 그러니까 병변이 있는 그 뒤쪽에다가 우회도로를 건설하게 됩니다.
정맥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던데, 환자분들 중에 관상동맥 수술하고 난 다음에 다리를 뭐 길게 째서 거기서 정맥을 가지고 수술한 경우가 있던데요.
네네네. 이제 최고 처음에 관상동맥 우회 수술은 이제 정맥으로 했었습니다. 미국에서 정맥으로 했었는데, 그 후에 이제 구소련 사람이 이제 동맥으로 하고 좀 결과가 좋아가지고 동맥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렇지만 이제 특히 오른쪽 이제 관상동맥이 왼쪽에서 하나 나가지고 오른쪽에서 하나 나가거든요. 근데 오른쪽 관상동맥에 대해서는 그게 많이 좁아지지 않은 경우에는 동맥으로 했더니 그게 경쟁 혈류 때문에 잘 안 가는 경우가 많이 생겨가지고 막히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정맥을 사용하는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막히는 경우가 많다는 게 그죠? 동맥으로 수술하는 게 어려워요? 정맥으로 수술하는 게 어려워요?
뭐 수술이라는 게 뭐 그 이제 딱 어떤 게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좀 힘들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동맥을 사용하는 게 조금 아무래도 동맥이 혈관이 더 가늡니다. 더 가늘고 이제 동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잘 못 잡으면 동맥이 손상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약간 좀 기술적으로는 동맥 사용하는 게 조금 힘들다 봅니다.
그러면 동맥을 이어놓는 게 나중을 위해서 더 좋은가요? 정맥을 이어놓는 게 더 좋은가요?
그래서 이제 그 개존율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각국에서 이제 검사를 했는데 동맥을 연결한 경우에는 10년 개존율이 특히 내흉동맥일 때는 한 90% 좀 위, 90% 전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정맥의 경우에는 한 50% 전후 10년 개존율. 그러니까 이제 동맥이 더 좋다는 거죠. 예.
개존율이라는 게 오래 시간이 지나도 그 혈관이 계속 통해 있는, 열려 있는, 그러니까 재발률 따지면은 10년으로 따지면은 동맥은 10% 이하, 그 다음에 정맥은 50%.
네, 예, 네, 예. 그렇죠. 예. 예, 50%.
동맥이 훨씬 낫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동맥이 나으니까 이제 저희가 동맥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환자분의 상황에 따라서 좀 아까 전에 이야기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양쪽 내흉 동맥을 다 떼는 경우에는 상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당뇨가 심하시고 몸이 조금 이 지방질이 많으신 분들은 그걸 하고 나니까 이제 상처 문제가 많이 생겨가지고 그 상처 회복이 봉합 부위에서 이제 잘 붙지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내흉 동맥이 그 여기 이 상처 부위에 그 양분이나 이런 걸 공급하기 때문에요.
근데 이제 동맥을 내용동맥이라 그랬는데, 이 동맥을 떼서 심장에 갖다 붙이면 그럼 그 동맥이 원래 공급하던 그 부위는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공급하던 부위가 주로 이제 흉골 이쪽 앞쪽인데, 다른 혈관에서 이렇게 뭐가 하나가 끊어지면 뭐 바로 괴사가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혈관이 공급을 하기 때문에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한 부위를 여러 혈관이 공급을 한다는 거죠. 그죠? 그 정도 하나를 좀 빼서 수술해도 문제가 없다.
예. 그런 것들이 뭐 굉장히 많습니다. 흉부외과에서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옛날에 처음에 여러 이제 그 개척자들이 많이 해가지고 심지어는 저 등 뒤에 있는 혈관도 쓰고 손에 있는 혈관도 쓰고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1950년대에 이 수술이 이제 개발이 돼서 1970년대 이제 많이 시행을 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이 혈관이 좋다 이런 게 조금 정립된 상황입니다.
네. 예. 근데 이렇게 가슴 열고 크게 이제 노출해서 하면은 합병증은 굉장히 많을 걸로 많이 걱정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합병증을 하는데 상처나 상처 감염률이나 이런 거는 저희 병원에서는 한 1% 이하로 유지되고요.
1% 이하. 예. 예. 사실 이 합병증, 그러니까 상처가 아물지 않을 것인가, 또 뭐 감염이 될 것인가, 또 뭐 출혈 같은 거, 그런 걱정이 있었는데 그건 1% 이하란 말이죠.
출혈은 저희가 1%는 아니고요. 출혈은 한 3% 정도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혈이 있을 때 조금 빨리 그거를 수술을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은 출혈하게 되면 이제 타인의 혈액을 또 수혈해야 돼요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조금 빨리 수술하고 있습니다.
수혈도, 예, 예, 예. 네. 그 수술을 할 때 사실은 이 많은 분들이 이제 심장을 열고 한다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이 관상동맥은 심장 표면에 있기 때문에 이 심장을 여는 건 아니고 이 위에서 수술하시는 거죠.
네. 네네. 네네.
그죠?
네네네.
근데 이게 심장이 계속 움직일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 심장을 세워놓고 하나요?
심장을 이제 세워서 하는 방법이 이제 전통적인 방법이고요.
전통적으로.
예, 전통적으로 이제 그래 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심장이 뛰는 상태에서 인공 심폐기를 사용하지 않고 하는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한 90% 이상의 수술이 그렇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90%까지 올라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인공 심폐기를 사용한다는 거는 이제 심장을 세우고 그 인공 심장하고 인공 그 폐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우리 피를 이제 우리 몸이 아닌 다른 기계를 이렇게 돌립니다.
예, 외부의 기계로 한 바퀴 돌려가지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의 전체적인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감염이 아니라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되니까 그런 염증 반응 때문에 뭐 예기치 못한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심폐기를 사용 안 했을 때는 이제 그런 게 자꾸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인공심폐기를 사용을 안 하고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좀 경험이 좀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지금 사실 오늘 가지고 오신 영상 중에 인공심폐기를 사용 안 하고 뛰는 심장에서 수술하는 장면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예, 심신이 미약하신 분들은 보시는데 주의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이 이제 가슴을 연 거죠.
네네.
열고 심장이 드러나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틀어보죠. 그래서 심장이 약간 노란 기름으로 쌓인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있고, 여기 뭐 웬 문어 발 같기도 하고 그런 것이 지금 이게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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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심장이 뭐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저희가 이제 관상동맥 혈관이 굉장히 작습니다. 한 2mm, 1.75mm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움직이는데 그걸 정확하게 꼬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그 관상동맥 수술하는 부위를 이렇게 포크 같이 이렇게 딱 좌우로 이렇게 고정을 해줘 가지고 그쪽 부위는 안 움직이게 하고 이제 수술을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여기에 보이는 혈관이 이제 내흉동맥인 거죠.
내흉동맥, 예, 예.
오, 저 의사가 봐도 상당히 좀 신기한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수술이 뭐 이 화면이 굉장히 확대되었을 것 같은데, 이 혈관이 뭐 내흉동맥이 한 2mm 내지 3mm 정도.
그렇죠. 보통 2mm에서 2, 3mm 사이입니다. 네.
야, 이게 심장이 옆에서 계속 움직여. 물론 이제 이 옥토퍼스가 딱 고정하고 있긴 하지만 움직이면은 시야에 굉장히 진짜 혼란이 많겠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혼란이 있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뭐 밥 짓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밥도 처음에 뭐 짓다 보면 잘 안 되고 이런데 자꾸 하다 보면 잘 되듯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오랜 기간 이걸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배우기까지는 상당히 어렵겠어요.
예, 이게 이제 저희가 그 관상동맥 우회 수술이 이제 선생님, 내과 선생님들은 이제 스텐트라는 게 이제 그 화면을 보고 하시고 하기 때문에 표준화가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관상동맥 우회 수술은 이 시야도 좁고 하기 때문에 이 표준화가 사실 잘 안 돼 있습니다.
보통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입원을 하면은 그러면 얼마나 입원을 하느냐?
저희가 이제 수술을 하고 보통 이제 일주일 내로 퇴원할 확률이 90%입니다. 퇴원하시고 이제 뭐 일상생활로 하시는 거는 이제 뭐 일상생활을 하면 직장이 포함되겠죠, 그죠? 예, 직장생활 하는 거는 이제 빠르신 분들은 뭐 솔직히 한 2주만 해도 가시고,
의학적으로는 보통 일주일 이내에 90% 이상 퇴원을 하고 직장 복귀는 2주 정도면
아니, 저희는 보통 한 달 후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한 달 도를 권유해요.
예, 예. 한 달 후를 권유를 하는 이유가 이제 직장이라는 게 상당히 이제 일하는 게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일을 하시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한 달을 말씀을 드리고 그 상황에 맞게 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노령인 환자는 어떠세요? 요즘에 80세 넘으신 분들도 수술을 하시죠?
저희 전공의 때는 뭐 70세 환자도 수술을 안 했죠. 그때는 왜냐하면 평균 수명이 60몇 세였으니까요. 예, 근데 지금은 80세도 많이 하고, 저희가 이제 80세 되시는 분들이 요즘에는 이제 평균 연령이 한 85 이 정도 되시지 않습니까? 그럼 뭐 85 되시는 분도 저희가 수술을 하는 이유는 환자분이 어떤 분들은 또 85세가 되셔도 대단히 건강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 환자분의 그 상황을 보고 환자분이 수술을 견딜 만하다 하면 저희가 수술을 적극적으로 하는 경우.
80세가 넘으시면은 수술하는데 회복하는 거, 사망률 그런 게 굉장히 좀 다르지 않냐?
저희가 그거를 한번 저희가 논문도 썼었습니다.
예.
몇 논문도 쓰고 했는데 그 논문 저희가 연구를 해보니 큰 차이가 나지가 않더라고요. 예, 그렇지만 이제 장기 생존율은 다르죠, 아무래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연세가 많으신 분이니까.
다르죠. 아무래도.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입원 기간은 좀 길지 않을까요?
입원 기간은 저희가 한 뭐 길어도 한 하루 이틀 정도지 큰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2주까지는 안 가요?
저희가 2주까지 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그 수술 후에 거의 한 5%? 5% 아래입니다.
좀 그러니까 합병증이 좀 있는 분들이 2주 가고 보통 1주, 2주 이 정도에서
생겨야 되죠. 예, 대부분은. 예. 저희가 이제 빨리 움직이고 수술 후에 걷고 하시는 게 회복에 훨씬 좋더라고요.
수술 후에 특별히 관리해야 될 부분이 있나요? 환자분들이?
저희가 이제 수술 후에 이제 관리보다는 이제 빨리 움직이게 합니다. 예, 저희가 중환자실에서 보통 큰 문제 없으면 하루 정도 계시다가 일반 병동으로 올라가시는데, 올라가셔서 계속 움직이게 합니다. 이 심전도를 24시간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움직이시다가 무슨 문제가 되면 바로 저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자꾸 움직이는 거를 저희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관상동맥 질환 환자를 이 스텐트 시술을 하려고 관상동맥 조영술을 했다가 너무 심하면은 이제 수술을 의뢰하는데, 그때 뭐 환자분들이 또 보호자분들이 걱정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이 대수술 아니냐, 심장수술 사망률이 높다던데, 합병증 많다던데, 요약하는 기분으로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심장 수술뿐만 아니라 모든 수술은 뭐 공포감이 있습니다. 사실 뭐 아무리 작은 수술이라도 전신 마취를 한다는 거는 뭐 누구에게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특히 이제 심장 수술은 한 뭐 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겠지만 한 20, 30년 전에는 좀 성적이 뭐 아주 좋았던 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의료 마취도 발전하고 저희 흉부외과 수기도 발전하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의료가 굉장히 발전돼 있고 최근에 합병증률도 굉장히 낮으니까 대상이 되시는 환자분들은 안심하고 수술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김옥성 선생님이 수술 잘 해주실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관상동맥 우회로 수술에 대해서 삼성서울병원 김옥성 과장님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